최근 페이스북상에서 제대로 맞붙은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명은 에스엔에스 재벌, 또 한 명은 사기꾼, 사냥꾼. 그런데 둘이 맞붙으면서 새로운 사실이 밝혀집니다. 프리퀄 느낌으로 짧게 사건 개요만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신준경 씨는 송진영 씨, 에스엔에스 활동명 현지명 씨가 판매하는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를 페이스북 스타 A씨가 중간에 소개해서 사기로 했습니다. A씨는 송진영 씨가 삼십오억 원에 달하는 하이퍼카 코닉세그를 사는데 잔금이 부족해서 아벤타도르를 싸게 빨리 넘기려고 한다고 했고요. 신준경 씨는 이 같은 요청에 워낙 싼 값이기도 해서 인수하기로 합니다. 얼마나 싼 값이었냐면 이 차는 옵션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대략 팔억 원 정도라는 말이 있는데요. 송진영 씨는 이 차를 처음 오억 이천만 원으로 불렀습니다. 그러다 협상 과정에서 가격이 낮아져서 최종 사억 팔천만 원에 신준경 씨가 인수하게 됩니다. 송진영 씨는 하이퍼카를 사기 위해 워낙 싸게 처분한 것이라 다시 팔아도 차익을 볼 수 있다고도 말을 했다고 합니다. 신준경 씨는 사억 팔천만 원을 계좌이체나 현금으로 주면서 이천십칠 년 유월 말 이 차를 인수하게 됩니다. 이 차는 인증이 확실히 나 있는 차여서 등록하는데 문제는 없지만 정식 번호판을 다는데 사천만 원이나 드니까 임시 번호판을 달고 다니다 자신에게 되팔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신준경 씨는 송진영 씨의 말을 듣고 임시 번호판만 달고 운행을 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문제는 차량을 인도받은 다음에 발생했습니다. 임시 번호판을 달고 타고 다니니까 주변에서 임시 번호판에 있는 날짜를 넘겨서 타고 다니면 불법이라고 해서 신준경 씨는 정식 번호판을 달겠다고 송진영 씨에게 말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말이었고 이때부터 파국이 시작됩니다. 번호판을 달겠다는 말에 송진영 씨가 사실은 인증난 차가 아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그때 당시에 인증이 끝났다고 됐기 때문에 제가 조일도 사장도 만나고 이제 중고차 매매 상사 사장들을 만났었단 말이에요.
네.
바로 이전됩니다.
예. 그렇죠. 예.
가져가세요라고. 근데 임마가 원래 스타일이 그렇더라고, 사장님.
예. 예.
내가 그 친구한테 차를 갖다가 지금 거의 십팔억, 이십억치를 샀는데 지금 딱 아벤이 문제가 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사장님 차하고 제 거 흰 차하고.
아
이 두 대가 지금 해결이 안 된 거를, 그러니까 배출가스 검사를 안 받은 상황에서 저한테 준 거고, 자기 말로는 이게 뭐 간단한 문제니까 금방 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상황에서 이제 제가 여리저리 좀 알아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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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일단은 그 친구한테 제가 가져온 금액이 뭐 한 오억 오천 정도 돼요, 사장님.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좀 환불을 칠까 싶어요.
받아야죠, 그거는 당연히.
예, 저도 이제 뭐 한 지금부터 이제 사장님하고 통화했으니까 일, 이 주 더 기다려서 인증 부분이 마무리가 안 되면, 그래서 이제 빨리 해결이 되면 사장님, 제가 사장님한테 더 빨리 드리고.
예. 네. 네. 예.
자동차 인증이 뭐냐면 해외에서 자동차를 들여오면 국내 도로법과 수입하려는 차의 안전 규정 등이 일치하는지 배기가스나 소음은 적당한지 살펴봐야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차 인증을 하는데 차 인증이 안 되면 차를 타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불법인 거죠. 신준경 씨는 인증도 안 난 차를 이미 몇 달을 타고 다녀 분노했지만 인증을 해달라고 차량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때가 이천십칠 년 시월 초입니다. 이렇게 인증이 돼 있지 않던 차는 인증 절차도 오래 걸렸습니다. 사억 팔천만 원 주고 산 차를 못타고 인증 절차가 계속 늘어지기만 하자 신준경 씨는 그냥 도로 인수해가라고 해서 송진영 씨도 제가 약속을 했으니까 차를 재매입해 드릴게요 라면서 사억 팔천만 원을 환불해 주기로 합니다.
이게 저 입장에서는 이제 좀 어차피 인수해드리기로 한 거 그래도 조금 여유가 있었으면, 근데 사장님이 또 뭐 자본이 쓰실 때가 있으시니까 저도 그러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아니요, 아니요. 뭐 돈이 저는 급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뭐 예.
아, 그러시면 사장님 실례가 혹시 안 된다면 조금만 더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예. 그래요?
기간을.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아, 제가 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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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서 뭐
그래도 좀 어떻게 책임 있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삼월 한 이십 일이나.
예.
하지만 약속과 달리 송진영 씨는 돈을 주는 일도 차일피일 미루기 시작합니다. 최초 이천십팔 년 일월에는 돈을 반환하겠다는 약속은 다시 삼월 말로 개인적 사정을 얘기하며 지속적으로 미뤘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더 이상은 기다릴 수 없다고 말한 신준경 씨에게 송진영 씨는 차량을 부산으로 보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환불만 하면 상황 종료가 되는 거였죠. 그런데 오히려 사건은 점점 복잡해져만 갑니다. 송진영 씨가 인증이 안 된 이 아벤타도르를 반납을 하고 부산의 수입업자에게 돈 대신에 다른 차를 받아오면서입니다. 송진영 씨는 사월까지 돈을 돌려주지 않다가 결국 아벤타도르 인증을 포기했다면서 이 반납한 아벤타도르 대신에 반납한 아벤타도르 그 가격만큼 차를 받아왔고 그 차를 모두 팔면 오억 원은 받을 수 있으니 그때 돌려주겠다고 합니다. 송진영 씨가 들여온 차는 람보르기니 우라칸 한 대를 포함해 포드 에프 백오십 두 대, 허머 두 대 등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특히 우라칸이 문제입니다. 송진영 씨는 이 우라칸이 아벤타도르와 관련이 없는 차다, 돈으로만 환불해주면 된다고 얘기하고 있고, 신준경 씨는 아벤타도르를 반납한 대금으로 우라칸 등을 받고 왔으니까 이 우라칸이 내 재산이나 마찬가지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결국 신준경 씨는 오월 말에 송진영 씨를 사기 혐의로 형사 고소하고 돈을 돌려달라는 민사소송도 제기하게 됩니다. 신준경 씨는 송진영 씨가 인증되지 않은 차를 판매했으니 사기라고 고소했는데요. 인증 절차를 거쳤다고 했으니까 샀지 아니었으면 사지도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신준경 씨가 제기한 사기 혐의 고소는 무혐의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된 거냐면 신준경 씨는 송진영 씨가 인증되지 않은 차를 팔았으니 사기라고 고소했는데요. 송진영 씨는 경찰에다 부산 수입업자, 아까 그 차를 반납했던 부산 수입업자죠. 이 부산 수입업자가 정식 인증을 받아서 아벤타도르를 판매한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인증이 나지 않은 차를 팔았다는 주장과는 달리 뒤늦게라도 인증이 났던 거고 판매까지 된 거였죠. 검찰은 매매 체결 당시 송진영 씨가 신준경 씨에게 차를 정상적으로 판매할 의사나 능력이 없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면서 불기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차가 인증난 것도 그 차가 팔린 것도 신준경 씨는 이때 알았다고 합니다. 신준경 씨는 그럼 아벤타도르 대신 받아온 우라칸의 행방이 궁금했고 이 차가 판매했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이렇게 자신의 차 대신 받아온 차를 판매하고도 돈을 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즉 자신의 재산을 처분하고 입을 닦았다고 해서 이번에는 횡령으로 고소를 하게 됩니다. 송진영 씨는 경찰에 자신은 억울하다, 우라칸은 아무 상관이 없고 에스컬레이드라는 차를 포함해서 차 여섯 대를 받아왔을 뿐이다 라고 경찰의 주장에 불기소가 됐습니다. 중간에 낀 부산 업자도 우라칸을 받아간 것은 사실이지만 우라칸에 문제가 생겨 에스컬레이드 두 대로 바꿔갔다고 말했습니다. 즉 쟁점은 다시 어떤 차를 받아왔냐에 따라 갈리는데요. 송진영 씨의 주장대로 에스컬레이드 두 대를 포함한 여섯 대의 차라면 그 차 가격은 중고차 전문 딜러 견적상 약 삼억 원, 사억 팔천만 원에는 한참 미치지 못합니다. 우라칸이 끼어 있어야 오억 원 정도 맞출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신준경 씨의 주장처럼 우라칸이 에스컬레이드로 바뀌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채로 판매까지 됐다면 이 신준경 씨의 말이 맞는 거고, 우라칸이 문제가 생겨서 다시 돌아갔다면 현지명 씨, 그러니까 송진영 씨의 말이 맞는 거겠죠. 그런데 그 와중에 우라칸이 어떻게 됐는지 결정적인 증거를 알게 되는데요. 송진영 씨가 운영하는 더라벨, 전 총괄이사, 전 가맹주 등의 제보를 통해 이 차가 팔린 과정을 자세하게 알게 됐기 때문이죠. 아벤타도르 대신 받아온 차 중 삼억 원 상당의 우라칸이 에스컬레이드와 바뀌지 않았고 유명 유튜버에게 판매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원래는 녹색 우라칸이었는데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wrapping을 하고 있고 감쪽같이 빨간색 우라칸이 되었네요. 다만 약간의 녹색 흔적은 찾아볼 수 있죠. 또한 송진영 씨 회사 단체 채팅방이 공개됐습니다. 대화 내용을 보면 사람들을 입단속시키고 wrapping을 다해서 완전 다른 곳에서 산 차처럼 만들었다는 정황도 있습니다. 유명 비제이 아무개씨, 유명 비제이가 콘텐츠를 만든다고 하니까 A씨, 그러니까 최초의 송진영 씨와 신준경 씨를 연결해준 사람이죠. 이 A씨에게는 다른 이야기 나오게 하지 말고 우라칸 어디 갔냐고 묻거든 휠 도장하고 센서 수리하러 들어갔다고 하라고 입단속시키는 내용까지 나오게 됩니다. 송진영 씨는 입단속을 한 이유에 대해서 판매 사실을 입단속한 건 사실이지만 이는 유튜버의 콘텐츠를 위해서였다. 아벤타도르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입단속시킨 건 아니다라고 반박했습니다. 이 사이에 낀 A씨는 콘텐츠를 위해서 입단속하고 판매했다는 것은 솔직히 납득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신준경 씨와 제보 내용대로라면 바꿔간 게 아니라 판매된 걸로 볼 수 있는데요. 송진영 씨는 억울함을 호소하면서 계좌 추적을 해봐도 우라칸이 판매된 뒤 내가 받은 돈은 한 푼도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송진영 씨는 신준경 씨가 사기죄로 고소하면서 차를 팔려고 해도 신뢰도가 떨어져서 팔 수가 없는 상황이다. 돈 대신 이 차들, 그러니까 차 여섯 대죠. 에스컬레이드를 포함한 여섯 대를 가져가라. 차를 가져가면 끝날 문제다 라고 합니다. 이에 신준경 씨는 계좌 추적을 해봐도 송진영 씨 계좌로 입금될 리가 없기 때문에 자신만만하게 말하는 거다. 송진영 씨가 자신 명의의 돈은 전혀 없고 차명 계좌를 쓰기 때문이다. 나도 아벤타도르를 살 때 송씨 부인 계좌로 입금을 했고 송씨 체인점들도 돈 거래는 송씨 아버지의 계좌로 입금을 한다. 아벤타도르에 대금을 주면 끝인데 아벤타도르는 가져가고 이 년 넘게 한 푼도 못 받고 이제 와서 차를 여섯 대 가져가라고 하는 건 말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신준경 씨는 돈 때문에 싸우는 게 아니라면서 이 사억 팔천만 원을 받게 되면 여기에 이천만 원을 얹어서 오억 원을 전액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 기부하기로 마음먹었다고 합니다. 돈만 주면 끝나는 일을 왜 갑자기 차를 들먹이냐면서 누가 백만 원짜리 휴대전화를 샀는데 개통이 안 돼서 환불을 했더니 이 년 뒤에 환불이 결국 안 됐다면서 이십만 원짜리 휴대전화 다섯 대를 가져가라고 하면 납득하겠냐고 말합니다. 이렇게 치열하게 대립하는 두 사람, 신준경 씨는 새로운 제보 내용과 공증을 받아서 항고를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런데 신준경 씨의 말, 송진영 씨가 자신의 명의돈은 전혀 없다는 그 말, 그래서 계좌 추적을 해봐도 소용없다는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신준경 씨가 실제로 재산을 압류하려고 하니 황당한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에스엔에스에서 그렇게 부를 과시하던 그가 돈이 없는 사연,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 이 사연이 너무 복잡해서 정리하는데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